소금에 절인 갈치를 물에 헹궈줍니다. 막걸리를 준비해줍니다. 세척한 갈치에 막걸리를 부어줍니다. 갈치가 잠기도록 해줍니다. 냉장고에서 1시간 재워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수분을 제거한 갈치를 구워줍니다. 한쪽 면이 익으면 뒤집어줍니다. 막걸리는 단맛이 있는 것보단 없는 것으로 재워주세요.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오늘은 막걸리 숙성 갈치구이 해봤습니다. 비린 맛이 덜하고 살이 촉촉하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